엄마 음식 그리워하는 친구. 마미 손맛 가득한 음식 해주고 오겠습니다. 엄마 손맛을 채우러 가볼까?
씨발 이거 완전히 좆됐네. 제대로 빡세게 대가리 깬 But I feel like 소년 점프 그림 이거 완전 클래식 클리셰. 주인공 처만 고통받고 각자 재고 무릎 팍 바닥 쳐박고 야병신 새끼야 사실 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라고.
아니 근데 <laughs> 담배 피는 거랑 엄마 손맛이랑 무슨 상관이야?
우리 엄마 담배 펴?
안 피잖아. 쓰레기야?
망해서 분위기 쇼부터 시작 사랑 좀 머리 위 슬램덩크 클릭 클랙 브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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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착해 빠진 게 독한 소리 할 때 분명 지속도속 아니었겠죠. 참는 목소리 머뭇거리지도 않고 날 떠날 때 분명 이 악물었겠죠. 상처받지 않은 듯 돌아섰지만 애같이 눈물을 사.
비번 아는 게 웃기다.
형, 저 왔어요. 아유, 추석에 <laughs> 추석에 집에 못 내려간 친구 엄마 손맛, 마미손, 마미손으로 맛있는 음식 해주기 이런 거 찍고 있거든요.
뭐야? 어, 어. 아, <laughs> 뭐야 이게?
그래서 저 조촐하게 주먹밥 만들었는데
어.
맛있게 먹어줘요.
조밥도 손으로 먹어야지.
아, 역시.
맛있겠다. 오.
괜찮아요?
뭐 좀 담배 향 나는 것 같아.
에? 담배 향이 난다고?
응.
그럴 리가 없는데. 이거 만드는 동영상 봐봐요. 진짜 깔끔하게 만들었어.
평소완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.
마미손. <laughs> 마미손.
아, 뭐야? 아, 존나 짜증나. 씨발, 뭐 마음이 없네. 아, 진짜.
오케이, 예, 있어.
씨발 이거 완전히 좆됐네. 제대로 빡세게 대가리 깬 But I feel like 소년 점프 그림 이거 완전 클래식 클리셰.
뭐 개야. 엄마!
주인공.